통일. 쪽에도 뭐 싹이 잘 났었나 보네. 그죠?
아, 잘 났었어요.
그러니까 싹이 요새 관리를 잘 해서 했으니 그렇지. 다 올라왔네 뭐.
거의 난 것 같아요.
통일 거의 100%. 이거 언제 심었어요?
22일 날 심었다고.
아니 그때 심은 데도 다 올라왔어요.
네.
아, 그때 비가 많이 왔을 때 아닌가?
비 많이 왔죠.
근데 근데 쪼갠 게 다 올라왔다고?
많이 맞았어요. 네.
이야, 강하긴 강하네. 근데 뭐 처리했어? 분이제?
다이센만 했어요.
다이센만. 다른 데도 다이센 처리하고 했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그러죠. 똑같이 했어요.
아, 얘들이 반갑다네. 참네요.